하디 루카스님이 안녕하세요. 2년제 졸업한 한 학기 남기고 비전공 IT 개발로 가려고 합니다. 비전공 전문학위가 진로를 바꾸는데 굳이 필요할지 회의감이 드는데요. 그쵸. 한 학기 때문에 반년을 의미 없는 곳에 투자하는 것보다 그 기간에 팀노바에 배운 후 입사하는 것이 더 괜찮을지 궁금합니다. 일단 솔직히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거랑 똑같은 얘기인데 왜 학원 하는 사람한테 이런 질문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굳이 이거를 뭐 가식적으로 막 여기 와 이렇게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말하자면 저라면은 저는 학교를 자퇴한 사람이잖아요. 자퇴하고 이제 다른 학교로 간 사람이라 그런지 몰라도 저라면은 굳이 비전공을 한다고 IT 업계에서 그거를 얼마나 쳐주는데 뭐 이런 거. 나중에 그 전공했던 거는 나중에 이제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겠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개발자 될 거면은 지금 무조건 개발하는 게 최고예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에 학사 이런 거에 집착하는데 그것도 고만고만한 개발자 얘기고, 그러니까 애매한 애들끼리 서로 비교할 때 너는 뭐 어느 학교냐 이렇게 하는 거지. 진짜 일류 명문대도 그렇게 이펙트가 엄청 세지도 않아요 요즘은. 그냥 개발 잘하고 그런 애들이 좋아요. 왜냐면 팀노바에서 졸업하고 연봉 높은 애들 보면 연봉 5천대 중반, 2년 만에 연봉 5천대 중반 이상 된 애들이 꽤 있어요. 제가 제 수업 되게 열심히 듣던 친구들, 그러니까 졸업하고 2년 만에 처음에는 3,600, 3,800 이렇게 갔던 애들이요. 졸업하고 2년 만에 연봉이 거의 2천만 원 이상 더 올린 거야. 그렇게 하면서 진짜 생각보다 너무너무 빨리 오른다 싶긴 해요. 내가 그걸 알려줘서 오른 것도 사실이긴 한데, 근데 알려준다고 모든 사람들이 충실히 하진 않잖아. 근데 그 친구들은 수업 들을 때도 저한테 질문도 열심히 하고, 정말 그 자기가 못 알아들으면 끝까지 남아서 저한테 질문하려고 하고, 계속 그렇게 저한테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대부분 친구들이. 그러면 아무래도 그런 애들은 확실히 연봉 상승률이 높더라고요. 근데 그런 애들 중에 의외로 명문대 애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연봉 막 8천 가까이 된 친구도 학교가 부경대야. 부경대, 부산에 있는 사람들은 막 부경대가 뭐 부산대급이다 막 그러면 서로 막 싸우는데, 솔직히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런 거. 그냥 그리고 이제 대학 서열 같은 거 찾아보면 인서울에서 뭐 약간 좀 하위권 그런 학교랑 거의 비슷한 학교의 친구거든요. 근데 뭐 부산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학생인지 모르겠으나 뭐 일반 그 인서울 들어간 친구들 입장에서는 그냥 이런 느낌이거든, 솔직히. 그 정도 학교빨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죠. 그런 친구도 지금 고연봉을 엄청 잘 나가니까. 그리고 걔 말고 5천대 중반 치는 전문대 출신 애도 있고, 고졸인데 5천대 중반 6천 사이 간 애도 있어요. 걔는 보통 지금 3, 4년 됐는데 졸업한 지, 뭐 이런 애들이 오히려 팀노바에는 고연봉자들이 그렇게 학력이 엄청 명문대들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팀노바 오는 애들이 실력 위주로 배우려고 오다 보니까 그런 게 별로 없어요. IT 업계는 여러분들이 잘하면 그냥 가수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할렘에서 막 담배 피고 마약하고 막 살았는데, 문제는 막 soulful해 노래를 하면 막 soulful해, 완전 로린 힐이야, 완전 막 휘트니 휴스턴이야. 그러면은 그 노래 듣고도 사람들이 감탄하지 않겠어요? 그냥 뭐 상관없어. 그냥 딱 들어가자마자 그냥 딱 잡고 코드 딱 짜고 면접에서 딱 들어갔는데 아, 얘 잘한다 이러면은 그냥 그래 우리랑 함께 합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객관적으로 증명만 할 줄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빨리 개발 공부 하겠어요. 저 같으면 그래요. 저는 빨리 공부해요. 이쪽은 경력 진짜 1년 차나 막 진짜 쪼렙일 때나 막 서로 학력 가지고 막 조인트 까고 그러지, 막 경력 5년 6년 이상 되면 무조건 실력이고 10년 넘으면 무조건 실력이고 15년 넘어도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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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이야. 그러니까 그 되는 놈만 되게 잘 돼요. 그러니까 지금 각성하시고 공부에 열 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 하이엔드 갈 수 있다고. 다른 세계가 있어요. 거의 한 70% 80% 모르는 세계가 있어. 그 세계로 가야만 해요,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면 절대 고연봉을 못 가요. 이 남한테 돈 나오게 하는 거 진짜 힘들거든.